본격적인 더위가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낮 최고기온이 삼십 도 이상으로 치솟는 뜨거운 여름이 시작되는데요. 쉽게 무기력해질 수 있는 이때 칠월의 어식백세로 선정된 갯장어와 성게로 몸보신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갯장어는 고단백 영양식품으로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원기 회복에 좋고요. 성게는 바다의 강장제로 불릴 정도로 영양가가 뛰어납니다. 제철 수산물로 맛과 함께 영양까지 챙기는 일석이조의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다정보 알아봅니다. 금요일은 음력 유월 일일로 태양과 달, 지구가 나란히 위치하는 슈퍼문 대조기입니다. 지구와 달의 거리가 가장 가까워지는 날인데요. 달의 인력이 강해져 대규모 해수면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고조정보 주의 단계 이상에 드는 지역이 있습니다. 총 아홉 곳인데요. 먼저 황해 중부입니다. 인천과 장항은 새벽 시간대에 주의 단계까지 오르는데요. 주무시기 전 침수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남해 서부는 진도와 고흥 발포, 거문도가 되겠고요. 밤 열 시 전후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남해 동부는 마산이 눈에 띕니다. 오전 여덟 시경에는 주의 단계를 보이고요. 저녁 아홉 시경에는 경계 단계까지 오릅니다. 제주도는 어떨까요? 제주와 성산포, 서귀포에서 해수 범람이 우려됩니다. 밤 열 시 전후로 예상되니까요. 야간 바다 활동 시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공구시 기준 파고와 수온입니다. 물결은 대체로 낮게 일고요. 제주 바다에서 일 점 일 미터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닷물의 온도는 평년보다 삼 도가량 높아 따뜻하겠습니다. 조류 정보입니다. 명량수도는 맹렬한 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삼 시 오십칠 분경 칠 점 육 노트까지 빨라지고요. 바닷물은 북서 방향으로 흐르겠습니다. 항만 해양지수입니다. 영일만 내에 위치한 포항항인데요. 내에는 해상의 상태가 좋고요. 외해로 갈수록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끝으로 항행경보입니다. 동해안 임원항 부근에서 해상 사격훈련이 진행됩니다. 일시는 칠월 십삼일 저녁 여덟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입니다. 이 부근을 지나는 선박은 해당 구역을 숙지해 항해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